안녕! 여러분 오늘 잘 보내셨어요? 오늘 토요일 저는 오늘 무물쌤 했고요. 오늘 무물쌤 진짜 웃겼어요. 어떤 어린이가 겨드랑이에다가 핸드폰을 끼고 있다가 우산 펴다가 딱 떨어뜨려 갖고 액정을 깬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한 목소리로 왜 핸드폰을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지 왜 여기다 팔에 끼고 있느냐 하면서 <laughs> 다 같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드바이스 했답니다. 거기다 오늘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리 예나 있잖아요. 근데 카톡을 딱 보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예나가 뜨더라고요. 그래갖고 어머 예나 생일이구나. 어우 그러면서 선생님이 급하게 생일 축하해 예나야 그러면서 이제 조그만 선물 하나 보냈거든요. 그랬더니 예나가 오잉 선생님 사실은 그게 계정이 잘못돼갖고 <laughs> 아 원래 생일이 6월 22일인데 5월 22일로 카톡에서 알려줬대. 자기도 어떻게 그렇게 된지 모른다는 거야. 와, 카톡만 믿었는데 카톡만 믿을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출석부를 딱 보니까 6월 22일이었어요. 그래서 예나는 생일도 아닌데 생일 선물을 받았습니다. 6월 생일 때는 없다 예나야. 자, <laughs> 오늘 시편 43편은 아마도 시편 42편하고 한 개의 시였을 것이다. 그런데 후대에 편집하면서 이렇게 42편, 43편으로 나눠졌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비슷하고요. 뒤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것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의 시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시인은 42편에서보다 더 강하게 하나님 절 좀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제가 이 고난에서 벗어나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거예요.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러면서 이렇게 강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인의 마음이 나타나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선생님은 오늘 3절이 가장 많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주의 진리, 주의 빛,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거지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죄가 생각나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님이 아니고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어요. 예수님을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말할 수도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같죠? 내가 잘나가지고 예수님 믿는 것 같죠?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나 어려운 사람, 정말 예수님 믿을 것 같지 않은 사람, 또 어떤 사람한테 제가 굉장히 괴로움을 당할 때, 그럴 때 이렇게 기도해요. 성령님, 저 마음속에 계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이 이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세요. 그 성령님 이 사람 안에서 일해주세요. 그 성령이 이 사람 안에서 크게 성령 충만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어떤 사람이 선생님을 너무너무너무 미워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교회를 잘 다니지 않았지만. 근데 선생님이 목사님께 가서 여쭤봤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님? 그랬더니 그 목사님께서 그 사람 속에도 성령님이 있으니까 그 성령님한테 집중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님, 아무개 그 안에 성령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 그 사람 마음에서 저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비록 세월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그 사람이 다시 저를 사랑하게 되고 사이가 다시 좋아졌어요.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 시간은 걸릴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마음도 바꿔주시고, 이렇게 해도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을 정말 미워할 때가 있어요. 용서가 안 돼요. 선생님도 그럴 때 있었어요. 한번 선생님이 누구랑 선생님 친구랑 싸웠는데 어머, 걔 그림자만 봐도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길에서 걔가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너무 미안했어 라고 사과하는데 사과를 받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앞에서 탁 이렇게 째려보면서 이러고선 갔어요. <laughs> 선생님이 도저히 <laughs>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선생님이 언제까지 걔를 미워하겠어요. 그래서 성령님 내 마음을 바꿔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 속에서 걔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거든요. 근데 좀 몇 달이 흘렀어요. 근데 걔를 동네에서 이렇게 만나는데 갑자기 걔 이 얼굴이 환하면서 사랑스러운 얼굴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걔 손을 잡으면서 땡순아, 그래 잘 있었니? 네가 이번에 뭐 할머니 돌아가셨다는 말 들었어. 이러면서 제가 그 아이를 손을 잡았어요. 그랬더니 걔도 그래 나 좀 힘들었어 하면서 어느새 우리 둘은 옛날로 돌아가서 마음이 다시 풀어져가지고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나의 마음을 바꿔주신 거예요. 이렇게 성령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이에요. 지금 주일 큐티하는 거고요. 내일은 우리 최서윤이 만나러 갑니다. 오, 서윤이 못 본 지 정말 <laughs> 너무너무 오래됐어요. <laughs> 서윤이 한번 꼭 보고 싶고요. 아, 여러분 내일 꼭 예배에서, 줌 예배에서 꼭 만나요. 안녕.